여러분들께서 그 수요일 그 하얀 그 백룡의 날에 그 눈 뜨자마자 이걸 먼저 제일 먼저 그 만져 주시기 바랍니다. 왼손의 그 엄지검지의 그 지문 부위가 또 충분히 잘 골고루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접촉을 해 주실 때 그 특히 좋습니다. 바로 그 집에서 사용 중인 그 숟가락입니다. 숟가락을 그 눈 뜨자마자 이날 그 백룡의 날에 꼭 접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경진일은 그 오행 금의 기운과 또 용의 그 상승하는 그 힘이 결합을 합니다. 이때 그 강한 재물운이 또 작용을 합니다. 숟가락은 그 아시는 것처럼 그 오행 금의 그 속성으로 이루어진 그 도구이기 때문에 이날 그 경진일, 이 하얀 그 백룡의 날의 그 오행 금기운과 또 완벽하게 맞아 떨어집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아침에 이렇게 눈 뜨자마자 금속 숟가락을 그 왼손으로 또 접촉을 해주시게 되면 이때 오행 그 금의 기운을 또 직접 여러분들께서 그 몸에 그 흡수하는 그런 그 풍수작용이 또 생기게 됩니다. 백룡의 그 하얀 그 기운 또 금속의 그 에너지가 만났을 때 그 돈은 활성화가 됩니다. 이때 그 풍수 소품으로 사용하는 이 숟가락은 먹는 도구이면서 또 재물의 그 안정적 축적을 보여주는 그 소품이 되어주는 것입니다. 단순한 그 식사 도구 이상의 사람이 또 지속적으로 또 먹으면서 그 에너지를 또 얻게 되는 그 행위를 돕는 그 상징적인 도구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재물운과 또 직접 연결되는 이런 속성 때문에 금전이 그 단순히 그 한 번 들어왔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또 부를 그 쌓게 도움을 주는 그런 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이날 그 하얀 그 백룡의 날에 이렇게 그 숟가락을 왼손으로 이렇게 접촉을 해 주시게 되면 이때 그 하루의 그 시작을 결정하는 그 아침 시간대의 그 작용 때문에 또 강력하게 그 기운을 또 형성을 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하얀 그 백룡의 날에 그 눈 뜨자마자 금전적 흐름을 그 손에 쥐는 것과 같은 이런 풍수적 방법으로 여러분들 앞에 그 펼쳐진 그 상스러운 재수 있는 이 백룡의 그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